4인치 커버 스크린, 역대급 배터리, 망원 카메라 탑재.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갤럭시 Z 플립 7은 폴더블폰의 게임 체인저가 될 전망입니다. 오늘 공개할 독점 정보에 따르면 삼성은 아이폰 플립의 출시에 대비해 Z 플립 7의 혁신적인 기능들을 대거 탑재한다고 합니다. 특히 전면을 완전 덮는 커버 디스플레이는 폴더블폰의 사용 경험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중국의 경쟁사들이 이미 삼성을 추월하는 폴더블 기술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갤럭시 Z 플립 7은 삼성이 폴더블 시장의 왕좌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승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역대 플립 시리즈의 판매량이 감소하는 상황에서 이번 Z 플립 7의 성패는 삼성의 폴더블폰 사업 전체의 미래를 좌우할 것입니다. 오늘은 업계 내부자로부터 입수한 Z 플립 7의 모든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2025년 출시될 폴더블폰 중 어떤 제품이 가장 가치 있는 투자가 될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갤럭시 Z 플립 7은 삼성이 선보일 7번째 플립 시리즈 모델로 삼성의 일반적인 출시 패턴을 고려하면 2025년 7월 중순에 공개된 후 7월 말에서 8월 초 사이에 정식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기에는 20, 30대 젊은 층과 트렌드에 민감한 소비자들이 주요 구매층이었지만 이제는 40, 50대 비즈니스 전문직 종사자들의 관심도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폴더블폰이 단순한 트렌디한 기기를 넘어 실용적인 비즈니스 도구로 인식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유출된 정보와 업계 전문가들의 분석을 바탕으로 Z 플립 7에 기대되는 7가지 주요 포인트들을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디자인의 변화입니다. 최근 유출된 렌더링에 따르면 Z 플립 7은 전작인 Z 플립 6보다 크기가 더 크고 너비도 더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펼쳤을 때의 두께는 현재 6.9mm를 그대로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언어는 기존의 미니멀한 접근 방식을 유지하면서도 약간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색상 옵션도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기본 색상으로는 블랙, 크림, 라벤더, 민트 등이 제공되고 삼성 온라인 스토어 전용으로 특별 색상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디스플레이의 개선입니다. 최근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Z 플립 7의 메인 디스플레이는 기존의 6.7인치에서 6.8인치로 약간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패널 기술 측면에서도 개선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최대 밝기가 현재보다 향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커버 디스플레이입니다. 최근 유출된 렌더링에 따르면 Z 플립 7의 커버 디스플레이는 전면을 거의 전체적으로 덮는 디자인으로 변경되어 약 4인치 크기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폰을 열지 않고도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성능의 향상입니다. 현재까지의 정보에 따르면 갤럭시 Z 플립 7은 퀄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CPU가 내장될 전망입니다. 이는 현재 스냅드래곤 8 젠 3보다 더 향상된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메모리는 12GB 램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저장 공간은 256GB와 512GB 옵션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1TB 옵션에 대한 언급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One UI의 최신 버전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폴더블폰에 최적화된 기능들이 추가될 것이며 삼성의 소프트웨어 지원 정책에 따라 장기간의 OS 업데이트와 보안 패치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것은 카메라 시스템입니다. 현재까지의 정보에 따르면 갤럭시 Z 플립 7의 카메라는 이전 모델과 동일한 5000만 화소 카메라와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를 유지할 예정입니다. 하드웨어적인 변화보다는 소프트웨어 및 이미지 처리 기능 능력의 향상을 통해 카메라 성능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메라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는 AI 기반 이미지 처리 기술이 향상되어 더 나은 사진 품질을 제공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저조도 환경에서의 카메라 성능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배터리입니다. 현재까지의 정보에 따르면 갤럭시 Z 플립 7의 전격 용량이 2985mAh와 1189mAh인 배터리 두 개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이를 합치면 총 전격 용량은 4174mAh로 기존 모델의 4000mAh보다 약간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섯 번째로 살펴볼 것은 갤럭시 AI 기능입니다. Z 플립 7에서는 향상된 AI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갤럭시 AI 기능을 개선하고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시간 번역, 노트 정리, 사진 편집 등의 기존 AI 기능들이 더욱 발전되고 폴더블폰에 최적화된 새로운 AI 기능들이 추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Flex 모드를 사용한 AI 기능들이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관심사인 가격과 출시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의 정보를 종합해보면 Z 플립 7의 출시 가격은 Z 플립 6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56GB 모델의 가격은 현재 140만원대, 512GB 모델은 150만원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출시 시기는 2025년 7월 중순에 공개된 후 7월 말에서 8월 초 사이에 삼성의 언팩 이벤트를 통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Z 플립 7에 대해 가장 자주 물어보시는 5가지 핵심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째, Z 플립 7은 정말 이전 모델보다 혁신적인가요? 현재까지 유출된 정보를 종합해보면 Z 플립 7은 혁신적인 변화보다는 전체적인 완성도 향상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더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와 향상된 배터리 용량 등 기존 모델의 약점으로 지적되던 부분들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Z 플립 7의 가장 큰 차별점은 무엇인가요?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로는 크게 확대된 커버 디스플레이가 가장 눈에 띄는 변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면을 거의 전체적으로 덮는 약 4인치 크기의 커버 디스플레이는 폰을 열지 않고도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셋째, Z 플립7은 일반 스마트폰 대비 어떤 강점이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여전히 독특한 폼 팩터와 휴대성입니다. 접으면 절반 크기로 줄어들어 휴대가 간편하고 flex mode를 활용하여 다양한 사용 시나리오를 제공합니다. Z 플립7에서는 기존의 폴더블 폰들의 약점이 개선되어 더욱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넷째, Z 플립7의 내구성은 어떤가요? 내구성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삼성이 지속적으로 이 부분을 개선해왔다는 점을 고려하면 Z 플립7에서도 어느 정도 개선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반 스마트폰보다는 조금 더 주의해서 사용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Z 플립7의 구매 가치가 있을까요? 기존의 Z 플립6 사용자라면 Z 플립7이 제공하는 개선점이 본인의 사용 패턴에 중요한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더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와 향상된 배터리 용량이 중요한 사용자라면 업그레이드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일반적인 스마트폰 사용자나 이전 세대 폴더블폰 사용자에게는 Z 플립7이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Z 플립7에 대한 모든 루머와 예상 정보를 총 정리해봤습니다. 물론 이 모든 정보는 공식 발표 전까지는 확정되신 것이 아니며 실제 제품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 동향과 삼성의 기술 개발 방향을 고려할 때 Z 플립7은 더욱 완성도 높은 폴더블폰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마트폰 면세점에서는 Z 플립7 출시 이후 사전 예약 고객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준비 중입니다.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Z 플립7 사전 예약 정보와 특별 혜택에 대해 가장 먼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Z 플립7에 대해 어떤 기대를 갖고 계신가요? 가장 기대되는 기능이나 개선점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출시 후 더 자세한 분석과 리뷰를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 면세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